음뫄!핫소스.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선웅이 갠지스 강물 만들어서 먹이겠습니다.
갠지스 강물을 먹인다는 게 뭔 말이죠?
건우가 옛날에 관 만들어가지고 소바 했던 거 기억나?
준비했네?
아, 또 내 거 빠네. 조회수 잘 나왔다고.
우린 네 걸 늘 빨아.
그래서 올해 여름이 빨리 찾아와서 건우가 한 번 또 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도 같이 맛있게 먹다가 나도 위에서 면 떨어뜨려 볼래 하면서 거기서 손 닦고 머리 감고 발 닦아서 갠지스 강물을 <laughs>
아.
아,
벌써 신난다.
<laughs> 너무 좋아.
벌써 너무 좋아요.
아니 내 역할이 크네.
중간 진행은 전체적으로 네가 해야 돼.
친구에게 더러운 물로 소밥 먹이기.
와, 와서 물까지 다.
이거 물까지.
자, 이렇게 해서
예.
자, 한번 먹어주세요.
와, 미쳤다, 스틸. 아싸, 내 일박.
맛있겠다.
자리 잡아.
내 띠야! 와, 육수다.
아, 잠깐만. 한 명 도와줘야 될 것 같아. 송조수.
네가 올라가, 내가 먹을게.
일단 처음에는 그냥 붓자.
아, 씨발 뚝배기.
자, 첫 번째 국수.
갑니다!
내려간다!
내려간다!
아, 다 먹어, 돼지.
와, 맛있겠다.
어, 맛있어?
맛있어요?
자, 2차 갑니다. 준비됐어요?
아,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니까 너무 좋은데요?
야, 온다. 이제 내가 먹을 거야, 이번에.
내가 먹을 거지!
다 처먹어.
네, 2차 끝났습니다. 아니. 맛있어요?
질문다리!
야, 혜성이 올라와. 영주 형도 먹어야 돼.
나 먹어야 돼.
자, 여러분 3차 국수 갑니다.
3차 국수.
갑니다. 아직 물 부족. 자, 갑니다.
은길이 형 올라, 은길이 형.
국수 좋아 국수.
아니 이게 물이 무거워. 그래서 땀이 나네. 그래서 내가 도와달라고 하는 거야.
아, 이 새끼 자리 너무 유리해요.
면이 이만큼 있어요.
와!
형이 배부르게 먼저 다 먹고 그다음에 물을 부으러 올라와.
오케이. 알았어. 알았어!
꼬불꼬불한 국수 정말로 맛있어.
자, 갑니다. 4차국수.
야, 이번엔 진짜 육수다.
와! Yes, yes, yes!
육수에 좀 담아놔야겠어. 그러니까. 잠깐만, 여기 못 내려와. 내가 도와줄게.
야, 많이 내려간다.
아, 도와줘야. 갑니다, 오차국수.
국수 좋아 국수 세상에서 제일 좋아. 야, 벌레도 들어가 있어.
나도 중간에 한 마리씩 덜.
아, 벌레 아니야.
후추야, 후추.
야, 나도 가서 할게. 이렇게 가서 먹어 이제. 나 배불러.
형이 그 자리에 있는 게 썸네일 딱 딱.
아, 오케이.
아, 빨리 말랭이 거 도와주고 가자.
나 조금 더 먹어.
마지막으로 한 번만 내리자.
오케이.
야, 근데 이거 좀 박스에 혜성이도 도와줘. 손 모자라. 이거 계속 물이 새가지고 한 번만 도와줘.
오케이.
면 준비해, 면 준비해.
갑니다. 야.
오오오오 창을 사랑해. 오오오오 창을 사랑해. 제발 웃지 마요.
맛을 안 나가잖아. 여기만 여기만.
오차 오창수 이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. 야! 야! 이거 뭐야?
간다. 야, 물 너무 빨리 내려.
7, 7차. 와. 7차국수. 와.
자, 이렇게 해서 배말랭의 국수 다들 만족하셨나요?
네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안녕. 배말랭 촬영 끝났어.
핫소스야.
선아, 몇 차가 제일 맛있었어?
삼촌 때 똥꼬 만났어.